장비 색깔만 보고 크레인 구분하잖아. 알아?
노란색.
노란색 뭐?
이뻐요. <laughs>
디젤트럭! 요즘에는 변경사항이 반사경이나 이런 거 다 안 들어가면 검사 자체가 안 됩니다. 구조 변경할 때 항상 이렇게 넣습니다. 사이드에.
음.
꿀팁입니다, 여러분. 구조 변경할 때 업체에서 다 해줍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다 좋죠, 여러분. 세탑입니다, 세탑. 엘이디.
아.
이거 할 때 스포일러도 새로 한 거예요.
스포일러요?
스포일러 이거 바람막이.
아.
이거 새 거잖아. 왜냐면 그냥 카고에서 올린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이렇게 되면 바람 저항을 받잖아. 보자마자 손님이 차 좋다 그러잖아.
아.
차 팔육칠 엘에스 장비. 어, 위험한데? 강 실장님 운전 못 믿겠네.
<laughs>
실장님 뭐라 뭐라 뭐라. 항상 앞에서 아웃트리거 작업할 때는 저기서 여기 뒤편이 안 보이잖아.
네.
이 아웃트리거가 나올 때 옆에 차가 서 있으면 큰일 난다고.
아.
항상 확인을 해야 된다.
네. 꿀팁.
어, 형이 작동할 땐 네가 확인해줘야 된다고.
그러니까 옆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랑 사람이 있는지.
그렇지. 이 아웃트리거 뺄 때 안 보이니까.
아.
항상 여기는 안전하게. 손님 보셨지?
아.
강원도 속초에서 오셨단 말이야.
어.
속초에
강원도의 아들.
어, 멀리서 오셨는데.
네, 저분도 저 <laughs>
거침없잖아. 쓰리, 쓰리빠 신고 오셨어. 거침없으시잖아. 이분들이 원하시는 차가 무조건 top seed가 있어야 되고, 네, 마이너스 크레인에 칠 단을 찾으셨는데 칠 단들이 원래 금액이 센데 요거는 이 정도로 하는 거예요.
칠 단이면 일곱 번 펴지는 거예요?
그렇지, 단수가 칠 단이란 거야. 여기 보면 에스씨, 에스 팔육칠이라고 있잖아.
네.
마지막 게 단수야. 이 크레인에.
아, 아.
뭐 이공오육 이런 건 육 단이고 팔육칠은 칠 단.
육 단. 아.
육성재.
그 장비 색깔만 보고 크레인 구분하잖아. 알아? 알아?
아! 노란색.
노란색 뭐?
이거요. <laughs>
호강대. 수상 크레인은 노란색.
수산 크레인은 노란색. 수산 크레인 노란색. 수산 크레인 노란색. 수산 크레인 노란색.
야, 비 오는데 그거 찍으면 어떡해. 니는 비 맞은 카메라를 보호해야 될 거 아니야. 컷.